자, 사인해. <laughs> 아, 접니다. 저 아시죠? 어, 이건 뭐야? 이거 지금 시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UEFA 슈퍼컵, 아, 지안 진행이 안 됐구나. 그냥 오오 개꿀인데요. <laughs> 5월달 그냥 보내고, 아니, 가만히 있는데, 얼마 벌린 거야? 진 종료. 어, 나의 능력에 실망스럽다고요? 저 죄송한데 감독님 사람 착각하신 거 아닙니까? 그죠. 렇 방금 왔는데. 내 네, 간다. <laughs> 아, 이거 아시안 엘리트컵. 야, 그 팀. 야. 와, 이거 뭐야? 아, 미쳤다. 일단 우라아레즈는. 나 선, 선발 시켜주시겠지? 어저저 저 왔습니다. <laughs> 저저 아이스죠. 저 얼마 전에 파병 갔다 온저파스타켓야 내가 여기 투톱이네. 아시안 엘리트컵 우라레즈 대 맨시티 맨시티 대 우라레즈. 이렇게 합니 전역했습니다 일단 공인으로. 제주짜랑 지금 듀오예요, 듀오 a m s 이두 t 요타아오이두 깜짝 놀라 s 이두 teams. 야두 teams. 이두 t e 이두하고같이두고 있어. m s 이두 t e 맹 m s 이두 t 이두 t e 이제안은 a m s 이두 teams. 이두 t e 이 맨디야, 이거다 맨디야. 아, 이거 3주상물 있다가 여기 오니까 천국이구나, 천국이야. <laughs> 야 그래 이렇게 이렇게 올려야지. 그래 크로스가 이거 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야지. 어. <laughs> 헤딩 그냥 구석으로 아주 꽂혔는구나 <laughs> <경우가> 아주. <laughs> 야 돈다 한명또 돈다. 나 발, 발로 주지 마, 발로 주지 마, 하지 마. 딱 돌아. 그렇지. 다닐로야. 닐로야. 아이고, 야, 미안합니다. 류타 <laughs> <료타> 선수. 아. <laughs> 아, 류타 선수 이거. 내부딪치기만 했는데. 공조! <laughs> 이게 크로스지. 공조, 그냥. 공조. 어? 높게 줘도 돼. 이게 머리로 이렇게 줘. 머리로. 남들보다 더 높이 티니까. 공조 공조 야, 이거 바르셀로나전에서도 이게 먹혀야 될 텐데. 응? 바르셀로나전에 먹혀야 될 텐데 이 키가 저기 바르셀로나 지금 센터백이 누구더라? 걔네하고 경쟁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오인 <laughs> s a c a e n e d u 아 p 케 m 티 t 아어이건야 이건 제대로 가 맞네. 아, 제대로 가 맞네. 완전 다이군 나왔나 봐 지금 우리 맨시티. 해딩다고 그렇지. 그렇지. 어피시컬 어. 왜 어. 뭐, 나야? 아, 감독님 저 이렇게 쓰는 거 아닌데. 가만 보니까 유니폼 생방 보면 맨더뷰. 단일로. 그러네. 아, 발로 못해. 발로 못해. 발로 못해. <laughs> 아, 발로 좀 찾지 마. 부탁입니다. 제발 띄어서 주십시오. 띄어서 그래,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공중볼. 저 백조잖아요. 아시죠? 어? 저 나르는 백조요 제발 공중볼만 주십시오 맨시티 여러분감독독님 어? a 이거 보세요요 이거 부탁입니다 공중볼만 이야 to win. I'm g o 아아 g to w 주지 마, m going t 아, w 주지마 주지 마. i n 로 뛰어 봐라. n i 어, g 리 i 살살 to win. I'm 어, 내가 참 어게~ <laughs> 이거는 <오케이! 웃음> 몰랐지. 어, 마치 노린듯이 이거는 몰랐지. 이거는 몰랐지? 몰랐지. 야, 한조 연습하면 이런 거할수 있어. <laughs> 한조 W 스킬이요 어? 야, 달달하게 앞으로 가져가지고. 이런 선수 있으면은 좋지. 공중 볼만 하면 다 넣는데. 밑에, 밑에, 밑에 저 이거 내가 연결해줄게. 어? 바로 공중, 바로 공중, 바로 공중. 하자. 이거 맛있다. <laughs> 그래. 이거 맛있다. 그거 아주 독수리 씨 좋아. 그거. 그래. 그거야. 그거. 오케이. 슬바. 에이, 불안하다. 수비도 불안하다. 아, 두. 수비도 불안해. 어이고 뒷머리. 어 뒷머리 좋아요. 아, 올려라, 올려라. <laughs> 어떡해. 어제도 일어났었던 일인데, 선수 한명 실려 나갔거든요, 이게. 그, 키가 안 맞아가지고, 내가 다리 들어 올리면은. <laughs> 내가 다리 들어 올리면, 선수 저 머리에 맞아가지고. 어 h 뭐야 이거야. 다시. 다시 아, a 거 요거 좋다. 요거 좋다 s 거 e I go to the corner. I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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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f the back of the back of 나 h e b a c e t 이충정 선수 만나 봐 어후. 어후. 저도 순정 지금 바닐라 꼬롭기 아이금 먹혀도 응. 괜찮습니다 슈팅은 많이 나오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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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라레즈는 잡았습니다 <laughs> 우리는 그다음 상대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주자님 간다

제수스페란디뉴 왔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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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a 레이저 들어갔다 들어간다 어 미스터캣이다 s h i d a Mr. k i s 캣 저기 있어. y t 내 우상 상대 공격수 n g s a n d e k o n g 이 Mr. Kisho. Ah, Cesar. Mr. Kisho. Mr. k i s 미스터캣 Kisho. Mr. Kisho. Mr. k i s h 오우, 가메로. 와, 미치겠네. 미스터 케이스, 저 자리 뺏었나봐. 저쪽으로 이적이 됐나봐요. 어, 다닐로, 다닐로, 다닐로. 미스터 케잘 보세요. 저예요. 당신을 더 보고 동경한? 파스타, 아유, 저 형, 어, 형, 거기서 왜 받아. 자, 포든. 위에, 위에 비었네, 위에. 아, 여기 왜. <laughs> <벌리지 말고. 웃음> 야, 맨디 쪽 비었잖아, 저기. 어 미쳤다 카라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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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아 저 밖에 나가있을때 오우 히메네즈 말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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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징계가거인처럼 밀고 나가볼까? 안돼 느려서 느려서 안돼 아씨 역습이 안 돼, 우리 팀은, 토템이라. 야, 감독님이 여기서 잘 봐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약점이 드러나면 안 되는데, 프리시즌에. 아, 살리코. 올린다, 이거. 땅으로 가나? 미쳤다. 우와. 티키타카 뭐 그리고 아구에로트. <laughs> 감독님이 열받았어요, 이제. 우리 이군 나 나갔는데 아틀레티코한테는 이대영으로 이기고 싶으신가봐. 아유 너무 높다 야 너무 높아. 멘디야. 아유 아, 너무 아, 너무 낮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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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저 뭐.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laughs> 아 잘했긴 잘했는데 뭐야 이거. 아 떴다. 가메이로 나가고, 그리즈만 들어오고, 우린 데브라인에 들어옵니다. 누구 나왔냐 포든 나가고, 데브라인에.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하나 보네. 올리기 만요 여기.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 아유, 맛있었는데. 홀키퍼랑 동시에 떠서. 야, 이기 제대로 한다, 두팀 다. 아, 델프, 파비안 델프. 야, 두팀다 이제 제대로 하네. 밀터켓하고, 그리즈만 투톱. 조졌다, 이거, 이것도 조졌다. 어, 밀터켓. 안 뺏겨, 이거 봐. 아, 어, 밀터켓. <laughs> 아, 진 이리구나. 오케이. g r i e z m a n 다행이다. 천천히. 그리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이 아, 에 아, 아,

일군트 쫄았다 지금 <laughs> 감독님 야팩 감독님 지금 안 되겠다 싶었어 파비안 델프 나가고 다비드 실바 들어옵니다 아 감독님 지금 이거 보니까 안 되겠다 이게 자존심 싸움이야 이거는 밀터켓 아래 사울 떼서는데 패스 버튼 눌러줬어 가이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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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졌다 니가 해. <laughs> 나 무서워. <laughs> 야, 안아보자. 아구에로, 야, 야 무서다. 워아 이거 무서워. 솔직히 말해서 네, 너라면 할수 있잖아. 이거 네가 해, 네가. 아, 할수있잖아 자, 자, 자. 아, 잡았다. 아 미스터 캣하고 유니폼 교환하고 싶다. 악수하고. 이제 그 팀. 맨시티 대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대 맨시티. 아시안 엘리트컵에서 세번째 경기입니다. 오? 수지. 1분인가요, 자, 어? 수지. 1군인가요 여긴? 자, 수지. 황대 입장. 워컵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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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아, 각이다. 각이다. 아, 그래 이거요. 높게만, 높게만. 깡중 깡중 높게만. 이거요. 어, 빨려 들어고요. 그냥 타점만 맞으면은 그냥 중거리에 린수지 이거 뭐 앞에서 뭐 방해도 안 되지 이런 거. 빨려 들어가지. 다른 거예요. 거거는 맨디 쪽 비었다. 요거 좋다. 요거 맛있다. 맛있다 냠냠. <laughs> <목소리> 맛있다. 냠냠냠냠냠냠냠. <목소리> 야, 요거 맛있다. 맛있는 크로스요. 야, 손 들고. 우와! <laughs> 뒤에 또 피가 나갔어. 어떻게? 아, <laughs> <laughs> 아, 미안합니다.

e e e l y t a i e s w r i t e s e g 좋아요. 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안 돼. 얘는. 얘는 안 돼. 와, 신이 도안돼 이리 이리 되는 거. 와. 아니, 수아레즈 프리하게 놔두면은. 유사수아레즈. h r o i e a i

어, 라키티치 나왔어요 샘퍼 나가고 우리도 페르네디뉴 나가고 다비드 실바 들어오고요 데니스 수아레스 그리고 데브라이너 들어왔어 우리도 슬슬 후반전도 이제 가열하네 가열해 가열해 후반전 라키티치 아 개무섭다 헉. 에바야! 바르셀로나 이거는 솔직히 라키티치 하나 들어왔다고 지금 야 이거 하나 연결됐다고 수아레즈 바로 원터치로 주고 와아 아, 이건 에바야 우린 우리 하던 대로 합시다 그러면 라키티치 수아레즈 아 라키티치 미쳐 진짜 <laughs> <laughs> 짜증나. 문희르 아 라키티치 요거 봐아 미쳐 라키티치 볼백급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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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문희르 와 라키티치 볼백급 저거 때문에 지금 홈판이 홈판이 들어왔다 벤자민 맨디 뺐어요 안되겠다 이거을 이제 마지우게 어어 잡아 잡아 여기도 이니에스타 들어온거 같은데? 파일 워커 어 이거 할래요? 어, 해봐해봐해봐해봐해 해봐. 높다. 잘못게. 먹겠... 아, <laughs> <laughs> 보다 높이 뜨지 않나? 이 정도면 이니에스터다 아, 저좀 가득하게 추아르즈. 아, 바르셀로나 간다 야, 바르셀로나 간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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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다 불, 아 메시 들어왔어. 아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크로스. 아 메시다. 메시 염색 풀었네요. It's the danger that Messi produces. 에바. Pretty forward, this match. And the late goal 에바. Up, really. yeah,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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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존심, 존심차릴라면은 지금 들어오면 무량 빠지잖아요 오타 맨데도 아, 잘못 p l 이 y until they got t a c h a n 지면 바로 탈락인가? 아니다 사각 맞다. <laughs> 대진표 말아 토 <또> 나온다야. <laughs> 아토 나올라 그래.